네, 2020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서로 인사하십시오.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여라. 사도 바오로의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때가 차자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드님을 보내시어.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 때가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들의 가정에 주님의 축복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오늘부터는 강론을 시작하면서 다음과 같이 인사를 할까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소서 성령님 하면 여러분들은 새로 나게 하소서라고 답하시면 돼요. 한번 해보실까요? 네. 오소서 성령님. 네, 좋습니다. 이것은 제가 작년 사제 연피정 때 지도신부님께서 이렇게 인사를 하셨는데, 이번 2020년도를 시작하면서 강론 때 이렇게 신자분들에게 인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소서 성령님. 네, 좋습니다. 우리 본당이 새로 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교회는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 천주교의 수호자로 우리 민족과 함께 온 이 성모 마리아는 남다른 의미가 있지요. 과거 박해시대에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는 순교 직전에 예수 마리아, 예수 마리아 이렇게 부르다가 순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이순이 루갈다 성녀도 가족들에게 언제나 성모 마리아께 의지하면서 살으라고 그렇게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참다운 평화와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의 자녀들이 겸손되이 바치는 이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시고 올 한 해 우리들의 모든 계획이 주님의 뜻에서 뜻 안에 합당하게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살아가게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봉헌하시고 난 뒤 말씀 사탕 하나씩 가지고 들어가십시오. 봉헌성가 210장입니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고 감사를 드리며 축복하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오소서 성령님. 벌써 까먹으셨어요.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새해를 기쁘게 시작합시다.
파견성가 249장입니다.